여러분 항상 안전 주의하셔야 됩니다. 네, 앞사람 밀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자, 여러분 저 물 한 모금 하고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나이트요? 아니, 요즘에 자꾸 나이트를 막 찾으시네. 나이트를 가면 되잖아요. 나이트 없어요? 대천에 나이트 있을 텐데. 여기가 <laughs> 나이트라고요? 아, 이렇게 분위기가 좋을 줄 알았으면 나이트를 준비를 하는 건데, 아, 아쉽게도, 예. 마지막 곡 둥지 보내드리겠습니다. 남진 선배님의 둥지 보내드립니다. 예, 박수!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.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. 이제 너를 내 곁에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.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. 한눈 팔지 마. 여기 둥지를 틀어. 지난 날의 아픔은 잊어버려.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. 사랑하는 나 있잖아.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. 다 내가 해줄게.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 있지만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. 내 품에 둥지를 들어와. Yeah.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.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. 이제 너를 내 곁에 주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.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. 한눈 팔지 마. 여기 둥지를 틀어. 지난 날의 아픔을 잊어버려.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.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. 사랑하는 나 있잖아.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. 다 내가 해줄게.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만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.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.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. 감사합니다.
여러분과 함께하는 우리 비타민 박지현의 앵콜 무대입니다.
이번엔 진짜 속았죠? <laughs> 요즘 에? 밤 샜어요? 아이고, 여기서 어제부터 밤을 새셨어요? 왜요? 나이트 갈라고? <laughs> 나이트 가실라고? 네. 그럼 저 물 한 모금만 하겠습니다. 좋아요. 여러분이 나이트를 그렇게 <laughs> 가고 싶어 하시니까 <laughs> 네. 아, 이 메들리는 참 만들기 잘한 것 같아요. 여러분이 이렇게 많이 좋아해 주실 줄 몰랐어요. 네. 제가 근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네. 이 메들리를 만들기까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여러분이 이렇게 좋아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바로 가볼까요?
숨 좀 쉬고, 숨 좀 쉬고. <laughs> 숨 조금만 쉬고, 네, 갈게요. 아, 그쪽에 계신 분들, 아, 어떡해요. 조금만, 조금만 일찍 다니시지. <laughs> 마음이 아파요. 예, 죄송해요. 예? 아, 문경 갔다 오느라 그러셨어요. 아이고. 이리 오라고요? 예. 감사합니다. 예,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, 이쪽은 그 인구 밀집도가 굉장히 높아 보여요. 조심하세요. 예? 힘들면은 바로 말씀하시고 앞으로 나오셔야 돼요. 아시겠죠? 자, 항상 안전 조심하시고. 예? 아, 일어나도 되냐고요? 혹시 여기가 오늘 일어나도 되는 공연장입니까? 아, 안 됩니까? 아, 예. <laughs> 안전하게 놀아도 안 됩니까? <laughs> 여러분, 이게 일어나면, 예, 좀 안전에, 좀 안전하지가 않으니까. 근데 이럴 때는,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말을 줄여야 돼요. 아무튼 여러분, 못 일어나면 또 못 일어난 대로 앉아서 이렇게, 예, 엉덩이도 들썩들썩하고 다리도 이렇게 떠시고, 아시겠죠? 네. 저기 뒤에 계신 분들도 잘 보이시죠? 좋아요. 자, 그러면 저는, 예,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<laughs> 나이트클럽 메들리 띄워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정말 좋은 추억 되셨길 바랍니다. 네, 좋은 밤 되시고 나이트클럽 메들리, 나이트클럽 메들리 <laughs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뽀얀 담배 연기 화려한 차림 속에 거울로 비춰오는 초라한 나의 모습, 변화된 생활 속에 나만의 넌 잊혀져가고 연인들의 열기 속에 흔들리는 촛불마저 나를 처량하게 만드는 것만 같아 견딜 수 없어. 싸늘한 밤 거리를 걷다가 무거워진 내 발걸음 흐린 기억 속에 그대 모습을 사랑하고 싶지만 돌아서버린 너였기에 멀어져버린 너였기에 소중한 기억 속으로 접어들고 싶어. 신이 너 없는 동안에 난 한 번도 널 잊은 적 없고 oh 신이 넌 모를 거야 너 외에 다른 사람 없다는 걸. 한 번만 더 늦기 전에 나를 사랑한다고 해줘. 넌 나의 전부야. 넌 너의 오해야. 날 믿어주길 바래. 이 시간이 가니 가니 지나가기 전에 내게 용기를 내어서 돌아와줘. 나의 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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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하기 전에. I wanna be your mister, I wanna be your mister, I wanna be your Mr. Lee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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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? 더 크게, 더 크게. 감사합니다. 난 너를 믿었던 만큼 난 내 친구도 믿었기에 난 아무런 부담 없이 널 내 친구에게 소개시켜줬고 그런 만남이 있으로부터 우린 자주 함께 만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함께 어울렸던 것뿐인데 그런 만남이 어디부터 잘못됐는지 난 알 수 없는 예감에 조금씩 빠져들고 있을 때쯤 넌 나보다 내 친구에게 관심을 더 보이면 날 조금씩 멀리하던 그 어느 날 너와 내가 심하게 다툰 그날 이후로 너와 내 친구는 연락도 없고 날 피하는 것 같아. 그제서야 난 느낀 거야, 모든 것이 잘못돼 있는 건 너와 내 친구는 어느새 다정한 연인이 돼 있었지. 내 사랑과 우정을 모두 버려야 했기에 또 다른 내 친구는 내 어깨 두드리며 잊어버리라 했지만 잊지 못할 것 같아. 감사합니다. 박지현이었습니다. 마지막! 감사합니다. 박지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
아, 우리 박지현 씨 수고했어요. 고마워요. 여러분.